안녕하세요. 땅땅입니다. 오늘은 2024년 10월에 매각된 물건들에 대한 정리입니다. 그럼 같이 보시지요. 2023 타경의 31527로 성산읍 난산리의 주택물건입니다. 타운하우스 초입에 있던 물건은 2차선 도로에도 접도되어 있는 토지라서 여러모로 좋아 보였는데요. 다만 제주 2공항이 완공되면 위치적인 이유로 가치 하락이 될까 염려되기도 했었습니다. 물건은 한 분 입찰하셨고요. 감정금액의 80%가량인 3억 6천만 원에 매각되었습니다. 2024 타경의 2601이며 물건번호 2번으로 성산읍 신산리의 주택물건입니다. 영구조망바다뷰를 갖고 있던 토지는 벽체만 남은 주택도 매각에 포함되었었는데요. 화면에서보다 실제 물건지 느낌이 훨씬 더 좋은 곳이었기도 합니다. 물건은 한 분 입찰하셨고요. 감정금액의 72%가량인 3억 9,999만 9,999원에 매각되었습니다. 2023 타경의 11905로 제주시 오라이동의 주택물건입니다. 제주공항과도 멀지 않으면서 편리한 생활권에도 있는 물건으로 요 근래에 높은 건축비를 생각한다면 토지를 사니 건물을 덤으로 얻는 듯 했습니다. 입찰은 7분이 하셨고요. 감정금액의 79% 정도인 4억 7,700만 원가량으로 매각되었습니다. 2024 타경의 1851로 서귀포시 서호동의 주택물건입니다. 색으로 인해서인지 물건의 가치가 이렇게나 달라질 수 있을까 싶은데요. 이젠 주인을 찾았으니 추후에는 어떻게 변화가 될지 상당히 궁금해집니다. 입찰은 한 분이 하셨고요. 감정금액의 61% 정도인 5억 8,800만 원에 매각되었습니다. 2022 타경의 27551호 조천읍 교래리의 근린주택입니다. 상당히 큰 토지 면적에 주택이 아닌 저택이라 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을 정도였는데요. 정원의 조경 또한 눈을 떼기 힘든 곳이었기도 합니다. 물건의 4차 매각은 5분 입찰하셨고요. 감정금액의 44% 정도인 7억 3천만 원 정도에 매각되었습니다. 2023 타경의 8220으로 서귀포시 대포동의 다세대 물건입니다. 이 물건 왜? 라고 하실 거예요. 이미 한 차례 매각이 되었던 물건은 미납으로 인해서 재매각으로 올라왔지만 또 바로 낙찰되었습니다. 지난번엔 2억에 매각되었던 물건은 이번에 6분 입찰하셨고요. 감정금액의 65% 정도인 1억 7,940만 원가량으로 매각되었습니다.
2023 타경의 29814이며 물건번호 2번으로 서귀포시 강정동의 근린주택입니다. 교통량이 많은 도로를 앞둔 건물로 여유롭지 않은 토지 면적이긴 하나 접도면에 길게 붙어 있어서 무척 크게 느껴졌던 건물이기도 합니다. 입찰은 두 분이 하셨고요. 감정금액의 74% 정도인 1억 8,470만 원에 매각되었습니다. 공매물건으로 조천읍 함덕리의 관사입니다. 적당한 토지 크기와 좋은 모양 그리고 좋은 방향의 물건이긴 하지만 건물의 상태가 살짝 고민되기도 했었지요. 총 3분 입찰하셨으나 유효 입찰은 한 분으로 2억 99만 원에 매각되었습니다. 제주시 구좌읍 김녕리의 공매 물건입니다. 바다를 코앞에 둔 물건은 잡종지와 전후로 면적이 작지 않은 토지였는데요. 이 물건을 두고 사실 호불호가 나뉘기도 했었습니다. 입찰은 한 분이 하셨고요. 감정금액의 95% 정도인 4억 8,100만 원에 매각되었습니다. 2024 타경의 124로 남원읍 신흥리의 임야물건입니다. 바다를 눈앞에 둔 물건은 임야라는 지목에서 관심이 들어 임장을 다녀왔지만 푹 꺼진 토지 높이로 성토비용 생각한다면 입찰에 무척 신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물건은 한 분 입찰하셨고요. 감정금액의 65% 정도인 5억 4천만 원가량으로 매각되었습니다. 2023 타경의 12789로 제주시 1도 2동의 근린주택입니다. 제주분들의 맛집거리로 유명한 위치에 오랜 건물임에도 상태가 아주 좋고 또 활용면에서도 흠잡을 데가 없었던 곳이기도 하나 매각 금액이 예상을 뛰어넘었습니다. 입찰은 17분이 하셨고요. 감정금액의 85%가량인 6억 8천만 원 정도에 매각되었습니다. 2023 타경의 27580으로 한림읍 한림리의 주택물건입니다. 감정가 12억이 넘던 토지는 좋은 모양의 좋은 접도 조건 그리고 오랜 구호까지 매각에 포함되었어도 3억 가까이 떨어졌던 물건이기 때문에 8분이 입찰하셨고요. 감정금액의 36% 정도인 4억 6,400만 원에 매각되었습니다. 이렇게 10월에 매각된 물건들에 대한 정리가 마무리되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11월에 매각될 물건들에 대한 정리를 깔끔하게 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꾸준한 관심 부탁드리면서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땅땅이었습니다.